아려랑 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오늘은 다다다다다다다다 짜잔! 킨더 초콜릿이에요. 이거 여자용만 있는 게 아니라 짜잔! 남아용도 있어요. <laughs> 진짜. 그리고 이거는 킨더 초콜릿 크리스핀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그럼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열면은 짜잔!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이거는 이렇게 뜯은 다음 여기 안에다가 넣고 <laughs> 나온 김에 얘 하나 먹죠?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뜯어도 된다는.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까고 이렇게 쏙 코코넛 같이, 아주 조그만 코코넛 같이 생겼어요. 짜잔. 자, 냄새 짱 좋고요. 음, 음, 맛있어. 이거 보세요. 초코가 여기 화이트고 여기는 그냥 다크예요, 다크. 자, 이제 하나씩 까볼게요. 자, 먼저 너다! <laughs> 좋았어? 달달달달달달달달. <laughs> 박스는 옆에다가 놓고 이렇게 생겼어요, 여아용은. 짠. 자, 바로 까볼게요. 너희 두 개는 옆에 있고 이 끝에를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벌린 다음 이렇게 잡고 잡고 이렇게 꽉 까면은 이렇게 짜잔. 이쪽은 여기가 금색으로 돼 있는 데는 초콜릿이고 이쪽 숟가락이 붙어 있는 거는 장난감이 들어있어요. 나는 먼저 장난감을 까겠다. <laughs> 난 장난감이 좋기 때문이지. <laughs> 던던던. 이건 뭘까? 아! 이거 보세요. 뭐가 되게 조금 이상한? <laughs> 일단 이 세 개 이렇게 있고요. 짜잔, 두 개 더 있어요. 자, 설명서를 보고, 오! 이건 팔찌예요. 이 설명서를 보면은 라이온 얘를 요쪽에다가 얘를 요쪽에다가 끼워주고 끼워준 다음 이어서 계속 끼워주면 된대요. 잘 끼워주면 짜잔! 팔찌 완성! 동물 팔찌래요. 짜잔. 나한테 안 맞잖아! <laughs> <laughs> 이렇게 해야 맞아요. 자, 숟가락을 팍 떼가지고 초콜릿을 갖고 와서 초콜릿도 이렇게 초콜릿을 똑같이 이쪽 탕탕탕탕 이렇게 돼 있는 걸 팔랑팔랑 하고 있는 걸 얘도 이렇게 팍 까주면 짜잔! 겉에는 화이트 초콜릿이랑 킨더 초콜릿 크리스피랑 똑같은 거 이렇게 박혀있는데, 자, 먹어보면은 얘가 있잖아요. 짜잔! 그냥 초콜릿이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음, 음, 맛있어. 다음 거. 자, 똑같이. <laughs> 오! 이번에는 수달. 그리고 코가 돼지코 같은 <laughs> 사슴. 그리고 아주 귀여운 펭귄. 그리고 이거는 여우? <laughs> 이렇게 끼워주시면 팔찌 완성! 얘도 안 들어간다는. <laughs> 내 손이 너무 크다. 그 다음 똑같은 방법으로 까주고 초콜릿은 옆에 놓고 얘도 이렇게 줘서. 오, 이번엔 다른 거야. 중복 안 나왔죠? 이건 뭐지? 오, 낙엽잎이랑 꽃이 이렇게 야, 양옆에 있고요. 이거 이렇게 끼우는 것 같은데요? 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모르겠으니까 설명서를 피면은 이런 애가 있는데 얘가 있잖아요. 옆에 낙엽잎을 꽂아도 되고 꽃을 꽂아도 된대요. 이렇게 꼽으면은 짜잔! 나무가 이렇게 완성돼요. 이렇게 얘가 있잖아요. 바깥에서 먹이를 구하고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다 하고 슝슝슝슝슝슝 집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너무 귀엽다. 그러면은 이 곰도 구하고 싶은데? 이 곰도 탐나는데? 뭐가? 그렇지 않아요? 다음 킨더조이에서 나오면 좋겠다. 던던던던던. 오케이. 오! 얘는 누구야? 얘는 누구지? 이거 보세요. 뭐가 외계인 같이 생긴? 이거 이렇게 몸이랑 다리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데? 뭐야? 아! 여러분! 크레파스예요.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끼고 세게 해야지 나오네. 요쪽, 제가 요쪽에다가 이렇게 낙서를 했어요. <laughs> 근데 잘 안 칠해진다. <laughs> 나중에 종이에다가 해봐야 되겠다. 코팅된 종이라서 잘 안 되나 봐요.
자, 오, 제가 언제 뽑았던 아주 요상한 못생긴, 아주 못생긴 돼지가 나왔어요. 으, 얼굴이 이상해. 용, 어! <laughs> 어디가! 이렇게 뿅뿅이처럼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laughs> 얘는 소도 있는데, 얘는 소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어요. 저는 얘네 둘 다 뽑았어요. <laughs> 둘 다 뽑았는데 너무 못생겨서 그냥 버려버렸어요. <laughs> 자, 그 다음. 아우. <laughs> 오, 얘는 누, 얘는 뭐야? 얘는 뭐지? 뭔가 종이랑 팔이랑 막 이런 게 들어있는데, 여기다 이거에다가 이 동그란 거에다가 요거 이렇게 끼워 놓고 요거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든 상태에서 이렇게 꼽아주고 얘를 이렇게 돌리면서 할 수 있어요. 얘를 카멜레온, 어 이제 기억났다. 카멜레온을 이렇게 해주면 짜잔, 이렇게 완성돼요. 이거를 어디다가 끼냐면, 음, 아! 이제 이렇게 하고 한 다음 얘네들을 이렇게 파리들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좋았어. 카멜레온이 잘 맞출 수 있을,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좋았어. <laughs> 군단이다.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 건? 난 이걸 처음 와서 모르겠는데 잘. 얘를 밀으라는 건가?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 아빠도 설명을 잘 이해하지 못하겠지. 자, 여러분, 제가 배워왔어요. 얘를 이렇게 쟤처럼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얘를 탕 하는 거였어요. 어렵겠는데 되게? 하나, 둘, 셋. 오! 오! 한 번에 꼬리 냈어. <laughs> 파리들이 날아갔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 오른손잡이인데 이쪽 왼손으로 해가지고 어렵네. <laughs> 그럼 다음! <laughs> 좋았어. 딴딴딴딴딴딴딴. 저쪽에다가 놓고 초콜릿은 옆에다가 놓고. 초콜릿. 어, 얘는 누구야? 이렇게 예쁜 얘는 누구야? 이것 보세요.
근데 왜 바퀴가 달렸니? 우와! 얘 파란색도 있어요. 핑크색 말고도. 이렇게 조립한 다음 뒤집어서 이렇게 조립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딘딘디딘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냥 얘가 나 걸어서 오늘 가고 싶어 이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가라고 하면 돼요. 다음 거! 오, 이건 우리가 많이 봤던 거. 짜잔. 이렇게 끼면은 얘가 이렇게 되는데, 얘를 이쪽 뒤에 이걸 이렇게 한 다음 꾹 눌러서 팅! 아이고, 얘가 요령이 필요한데, 어휴, 이렇게. <laughs> 저는 머리 누르는 게 쉽더라고요. 이렇게 띄웁니다. 얘가 점핑, 점핑 해요. 점핑, 점핑. 좋았어. 오케이. 뭐지 얘는? 오, 여러분 날개가 있어요. 얘 요정인가봐. 제가 뽑은 게 여기 가운데에 있는 노란색 요정인데, 옆에 이거 파란색도 있고 여기 핑크색도 있어요. 여기다가 날개를 둘 꼽아주고, 얘가 요쪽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요쪽이 안으로 들어가야 하고 반대쪽 날개가 반대쪽으로 짜잔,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 이렇게 끼우면 짜잔, 얘가 벌럭벌럭 거릴 수 있어요. 좋았어. 그 다음 좋았어. 던던던던던던. 박스 둘 자리가 옆에 없다. <laughs> 어, 핑크핑크한 인형이 나왔어요. 아주 조그만한 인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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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집인가 봐. 설명서를 보면 청록색이랑 주황색이 있어요. 더. 저는 핑크색을 꼽았고요. 이렇게 펴가지고 짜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조립했어요. 겉에 짜잔. 얘를 이렇게 닫으, <laughs> 닫으면 짜잔! 이렇게 집이 돼요. 얘를 얘를 이쪽에, 얘가 집만한데? 아기가 집만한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 그 다음! 얘네들, 얘네들 친구들 모으고 싶어요. 너무 귀여워요, 얘네들 친구들. 나와라! 아, 못 뽑았어. 못 뽑았어. 힝. 얘는 뭐지? 무슨, 뭐가 사악한? 뭐가 사악한?
와, 사악할 것 같은데 얘. 아, 착한 애였네. 얘는 불의 마법사예요. 얘 땅인가? 땅인가 불인가? 초록 색깔은 풀에 풀의 정령 같고, 얘는 뭐야? 얘는 꽃? 꽃인 것 같아요. 얘 너무 뭐가 피곤한 것 같은데요, 되게? 얘 되게 피곤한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얘가 뭐가 밍밍했었잖아요, 되게. 이 인형이. 얘가 햇빛에 닿으면 색깔이 변한대요. 너 대단한 애였구나. 자, 왕자가 완성됐습니다. 짜잔. 자, 그 다음은! 근데 오늘 중복이 안 나왔다는 게 정말 대단한걸? 제발, 제발! 얘 친구들 나와라! 아! 괴생멍체가 <laughs> 완전 이상한 것이 나왔어. <laughs> 이게 뭐죠, 여러분? 이게 대체 뭐죠? 이렇게 하는 건가요? 얘는 색연필이에요. <laughs> 색연필이에요. 그러면은 얘도 색칠할 수 있겠네. 한번 해봅시다. 크레파스 나왔으니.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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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음, 색깔이 아주 잘 나오는구만. 얘는 연필을 색칠해줘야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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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음, 얘는 성능이 안 좋아. <laughs> 너희들 색연필 형제구나. 자, 이제 여자용은 끝났고요. 남자 거 하나 남았어요. <laughs> 자, 이 세계에서는 뭐가 나... 얘 색연필 아니에요? <laughs> 얘 색연필 아니에요? 좋았어. 얘가 이렇게 뜯어졌어. 자동차가 나왔어요. 얘는 어떻게 조립하는 건지 알겠어. 조립을 이쪽 안에다가. 오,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짜잔. 자, 이제 스티커 앞쪽에 하나. 아, 스티커 이런 작은 거 붙이 저 정말 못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하냐. 깔끔하게 붙였어, 앞에. <laughs> 한번. 어, 어디가? 어, 어, 재밌어, 얘도. 자, 그 다음. 어, 역시 스티커 붙이기는 남자용이 조금 어렵긴 한데 남자용이 재밌긴 해요, 그래도. 여자용은 그냥 꾸미기 그런 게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남자용이 더 재밌어요, 저는. 오, 이건, 이건 누구죠? <laughs> 이것 보세요. 자, 설명서를 봐봅시다. 어떤 아저씨 모양의 스티커가 있는데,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좋았어. 짠.
여기 보세요. 여기는 뒤고 여기가 앞이에요. 뒤에 왜 돼지가 있죠? <laughs> 그리고 왜 손오공이 있죠? 이렇게 되었어요. 뒷면을 탁! 탁 하면 얘가 이렇게 날아가요. <laughs> 얘는 솔직히 얘는 얘보다 재미없다. 얘가 더 재밌어. 이 카가 재밌어. 그 다음 <laughs> 완전 못생긴 <laughs> 완전 괴상한데 뭐가 얼굴이? 점수판이 있어요. 십 점, 이십 점, 삼십 점. 이것 보세요. 초록 색깔이 있대요. 자, 여러분 다 조립을 해봤는데요. 얘는 짜잔! 이 색깔 있는 거를 제 쪽으로 한 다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가락을 넣은 다음 슝! 이렇게 뛰어넘는 거예요. 점수판을. 자, 이렇게 한다. 오! <laughs> 십 점판이랑 이십 점판이 이렇게 넘어졌어. <laughs> 이게 뭐냐? <laughs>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킨더조이를 까봤는데요. 어, 너무 재밌고 또 다음에 하고 싶어요. 이거 보세요. 장난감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laughs> 엄청 많다. 초콜릿도 진짜 많아요. 근데 이걸 언제 다 먹죠, 초콜릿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